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암송하시면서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서 오 장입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아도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벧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쥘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호세아서 오 장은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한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그 패역한 죄의 내용이 바로 교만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장에서 특별히 사 장 일 절에서 호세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가 없다라고 강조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진실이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였습니다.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으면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인간은 교만의 죄를 범하고 패망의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여호와를 모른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그랬더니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 겁니까? 이스라엘이 그 무지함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고 교만한 죄를 짓는 겁니다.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으면 결국 인간은 교만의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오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보면 선지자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를 범한 이스라엘에게 책망합니다. 그 오 장 일 절부터 나오는 내용 보십시오. 제사장들아, 이스라엘 족속들아, 왕들아, 왕족들아, 다 들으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들어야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들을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교만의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오 절로 십오 절에 보면 교만한 북이스라엘이 그들의 죄를 답습한 남유다와 함께 어떤 징계와 심판을 받는지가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진실과 인애가 없어질 뿐만 아니라 결국 교만의 죄를 범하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열심을 다하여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며 여호와를 힘써 아는 겁니다. 호세아서 육 장이 호세아서 전체의 핵심 장이자 핵심 구절이라고 했는데, 그는 육 장에서 호세아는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힘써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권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애와 공의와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교만한 이스라엘이 받게 될 심판의 과정과 그 내용을 오 장은 우리에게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호세아가 활약하던 여로보암 이 세는, 이 세가 통치하던 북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었냐? 굉장히 경제적으로 윤택하고 강성한 나라를 이루던 때였습니다. 왕국이 분열된 이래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릴 때만큼 북이스라엘이 강성한 적이 없었습니다. 최대 번영을 구가하며 이제 팔레스타인 주변 국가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자, 우리 힘도 있다, 돈도 있다, 군사력도 있다, 이 주변 나라들 중에 우리가 제일 강력한 나라인 것 같다, 이러니까 교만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일제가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동방요배를 강요하고 창씨개명을 강요하고 정신대 위안부 끌고 가고 학도병 끌고 가고 막 노동자 데려가서 착취하고 이런 서슴없이 이런 악한 짓을 한 이유는 뭡니까? 일제가 가지고 있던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 그 교만함이 머리 끝까지 치밀으니까 뭘 한 겁니까? 워싱턴에다가는 벚꽃 갖다 주고 이제 일본과 미국 사이에 아주 좋은 평화조약 맺자고 한 것처럼 쇼업을 하고는, 그리고는 펄하버 진주만을 습격하여 가미카제 특공대를 보내 이제 태평양 함대를 괴멸시키고, 그리고는 이제 본토까지 진출하려고 적어도 태평양을 다 장악하려고 일본이 그런 교만한 짓을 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그걸로 인해 일제는 패망하고 맙니다. 성경도 역사도 우리에게 똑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나치 히틀러가, 히틀러가 나치 정권을 세우고 파죽지세로 폴란드를 비롯하여 유럽을 다 점령하고 난 다음에 그 교만이 머리 꼭대기까지 차니까 이제 러시아를 침공하려고 하다가 지금의 우크라이나, 지금 우크라이나 땅이 봄만 되면 저게 질퍽질퍽한 진흙이 돼서 꼼짝도 못하는데, 과거에도 나폴레옹이 그것 때문에 패전했는데 그 답습을 히틀러도 하지 않습니까? 왜요? 그 교만하니까. 교만하면 객관적으로 아주 정확하게 분석하고 평가하는 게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가끔 어려움을 주시고 실패를 주고 고통을 주고 정말 뜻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막 속상한 일들을 허락하시는 걸까요? 이유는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주님이 허락하신 걸 감사하셔야 됩니다. 잘난 척하고 교만하지 못하도록 만드신 것은 은혜지 저주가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도하는 대로, 내가 소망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다면 저와 여러분은 틀림없이 교만했을 것이고, 교만하면 오늘 오 장에 나오는 것처럼 패망합니다. 교만이 멸망의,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교만해지면 인간들이 뭐 하기 시작합니까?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머릿속에 두지 않습니다. 오늘 분명히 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함이라. 자기의 쾌락, 자기의 명예, 자기의 의, 자기를 드러내는 일, 자기를 신뢰하고 자기를 믿는 일, 이런 것들이 음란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세상 것 우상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가야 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될 믿음의 길을 가지 않는 걸 음녀가 음탕한 짓을 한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은 호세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남유다가 자꾸 북이스라엘 흉내를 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도 멸망하지만 남유다도 멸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독립운동가 중에 백범 김구 선생님이 백범일지에서 쓴 말 중에, 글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나는 광복된 조국에, 해방된 조국에 문지기를 할 것이다. 나는 정말 문지기를 하면서 해방의 기쁨과 조국의 광복을 기뻐하고 내가 하찮은 일을 할지라도 감격하며 할 거다. 그렇게 백범일지에 쓰면서 그분이 소망한 나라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독립하고 광복을 누리고 해방된 이후에 우리나라가 가지는 것은 힘으로 남을 억압하거나 자기 힘을 과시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이른바 요즘식으로 말하면 문화강국이 돼서 사람들에게 그 지친 마음, 힘든 마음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이런 거 하고 싶다. 문화강국 됐으면 좋겠다. 이게 바로 백범의 소망이었는데 요즘 한국을 보면 백범 선생이 꿈꾸던 바로 그 문화강국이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비티에스라든지 싸이라든지 뭐 블랙핑크라든지 뭐 이런 팝스타들만이 아니라 이제 뭐 임윤찬이라든지 조성진이라든지 이런 클래식 음악 하는 사람들, 또 그 예전에 뭐 백남준부터 시작하여 수많은 예술가들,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이 전 세계에 전쟁 후에 폐허가 된 나라에서 그야말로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피는 것처럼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계에 감동을 주며 변화를 일으켰습니까? 이번에 투르키에 또 시리아 지진 피해가 나서 가서 도울 때 그 투르키예 사람들이 너무 감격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이 예전에 육이오 전쟁 때 가서 도와줬던 저 너무나 불쌍한 나라였는데 그 나라가 우리를 형제 나라라 그러면서 와가지고 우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서 돌보고 구출하려고 그러고 섬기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그 튀르키예 신문에 났던 카툰, 이 만화 한 컷짜리 그 만평을 제가 보는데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왼쪽에는 한국 소녀가 고무신을 신고 전쟁고아가 된 아이의 그 눈물을 닦아주며 애를 이렇게 어루만지고 있는 튀르키예 군인의 사진이 있고 그림이 있고, 오른쪽에는 이 지진 피해로 인하여 정말 고통당하고 있는 아이의 눈물을 닦아주는 한국 그 자원봉사자 또 군인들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그려놨습니다. 두 개를 나란히 그려놨는데 제가 그, 그 카툰을 보는데요, 뭉클한 겁니다. 아, 나도 이런데 투르키예 사람들은 오죽할까. 저희 교회도 이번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정성을 다해 귀한 선한 사마리안 헌금을 해주셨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각지에서 저들을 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그런 거 못합니다. 겸손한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는 사람은 그 마음이 겸손한 사람이지 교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이상한 거 믿고 이상한 거 주장하고 이상한 짓 하더니 쌤통이다, 잘됐다 이러고 아주 나쁘고 악한 마음으로 말을 하지, 아, 저들이 고통당했는데 얼마나 힘들까, 우리가 도와야지, 나라도 도와야지. 여러분, 그렇게 안 한다는 겁니다. 교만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 하나님 앞에 날마다 구해야 될 것은 바로 겸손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사실 겸손하지 말라 그래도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실하지 말라 그래도, 인애가 있으면 안 된다고 해도 우리는 진실하고 인애가 넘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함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만한지, 오늘 오 절에 나온 것처럼 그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는지 아니면 겸손함이 내 얼굴에 드러났는지 한번 스스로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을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한 게 있고 으스댈 만한 게 있고 뽐낼 만한 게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돌리는 제목이지 사람들 앞에 잘난 척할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복과 은혜를 주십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유다와 이스라엘이 그 어려움을 당하고 그들 사이에 전쟁도 있고 또 국경지대인 바로 베다윈 뭐 이런 곳에서 기브아 또 라마 이런 데서 뭐 나팔을 불고 서로 싸우고 뭐 이러는 거 다 소용없는 것인데 그들이 그러면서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 겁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남유다도 북이스라엘도 다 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게 만약에 건강이 있고 은사가 있고 물질이 있고 능력이 있다면 그것으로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심판은 왜 주어지는 것이냐? 하나님의 심판은 진정한 회복을 위한 일종의 과정입니다. 경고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복되도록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에는 뜻이 있고 고난에는 심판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꼭 잘못에 대해 지적하고 그들에게 심판이 임할 거라고 경고하지만 그것으로 끝내지 않고 구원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을 그들에게 소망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오 장 십오 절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돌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기까지 주님의 존전에서 주님의 거룩한 그 처소에서 우리가 그렇게 회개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회개하면, 뉘우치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호세아서는 마치 신약의 예수님을 이야기하듯 호세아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핏값을 주고 우리를 사십니다. 호세아는 돈을 주고 뭐 곡식을 주고 고멜을 사옵니다. 끝까지 패역하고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고멜을 포기하지 않고 찾아가시고 또 만나고 되찾아옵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아름다운 이 사랑과 이 극진한 섬김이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범죄하고 교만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진실과 인애가 넘치는 삶으로 주님의 마음을 세상에 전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우리가 잘못 범한 게 있고 실수한 게 있고 범죄한 게 있으면 우리 돌이키고 뉘우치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의 그 간절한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지금까지 믿음으로 잘 살아오셨다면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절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내가 믿음을 지켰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고백하며 의의 면류관 받아 쓰는 하나님의 사람들, 멸망받고 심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가족과 우리 가정 되시고 우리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본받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